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한 언론중재법 개정안 때문에 지금 전국이 발칵 뒤집어졌죠. 세계에서도 지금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통해서 언론의 입을 틀어막는 거죠. 소위 재갈 먹이는 거죠. 자기들 뜻대로 언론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거예요. 독재적인 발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제죠. 19일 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이제 본회의에서 이걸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거대 의석을 가지고 통과시킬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죠. 근데 이게 심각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관훈클럽, 대한언론인회, 한국기자협회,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한국신문협회, 한국여기자협회, 한국인터넷신문협회 등 7개 언론단체는요, 언론의 재갈을 물린 위헌적 입법 복권을 규탄한다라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뱅생 페렌의 세계신문협회 최고 경영자도 우려를 표시를 했습니다. 중앙일보하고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 내용을 조금 인용을 하겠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보나? 뱅생 페레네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른바 가짜뉴스와 허위 정보의 의도를 법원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한 점이 특히 우려스럽다. 이는 해석의 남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여지가 크고 따라서 기자들은 기사를 쓸 때 자연스럽게 위축돼 자기 검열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런 점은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한국의 전통을 해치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당연한 얘기죠. 자, 질문. 이번 사태를 국제사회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 굉장히 심각하게 본다. 완전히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아, 창피해 죽겠어요. 이 문재인 정권 때문에. WAN-IFRA가 대표하는 회원사들과 국제사회는 상정 과정을 보며 깜짝 놀랐고 심각한 우려를 갖게 됐다. 이토록 성급하게 마련된 법안은 개인의 권리를 보호한다는 명분 아래 결국 자유를 억압하는 길을 열 것이다. 한국의 여당이 나라를 아프가니스탄처럼 만들려고 했다고는 보이지 않지만 삼권 분립 등에 기초한 민주주의에서 벗어나는 행태인 것만은 분명하다. 정확히 보고 있는 거죠. 자, 질문. 이번 개정안 법안 기초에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등 언론인 출신도 포함됐다. 답을 했어요. 김의겸 씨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기자였던 알베르 까미의 이 명언으로 답을 대신하고 싶다. 넘치는 것은 언제나 편안할 수 있겠으나 일에선 그렇지 않다. 정보와 기술의 홍수를 살고 있는 지금 이렇게 언론을 교묘하게 조작하는 것은 민주주의에 반하는 일이라는 점도 강조하고 싶다.
정말 창피합니다. 국제사회에서 망신을 제대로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페레네는 언론인 출신이죠. 정부에서 일해본 경험과 균형 잡힌 시각을 평가받아서 CEO에 임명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언론 쪽에서 상당히 국제적인 인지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대한민국의 상황을 정확하게 내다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언급했잖아요. 관훈클럽, 대한언론인회, 한국기자협회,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한국신문협회, 한국여기자협회, 한국인터넷신문협회 이렇게 7개 언론단체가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대해서 규탄 성명서를 냈다고요. 그런데 이 단체들 그리고 이제 언론들에 대해서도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이들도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요, 대한민국을 독재 사회로 몰아가고 있죠. 사회주의로 끌고 가고 있죠. 정상이 아니요. 지금 대한민국은 통제사회입니다. 통제사회. 진짜 비정상적인 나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자, 이 문재인 정권이 어떤 짓을 저질렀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짓밟았습니다. 자, 이번 8월 15일에도 여실히 드러났죠. 전철 가득해요. 공항, 비행기 사람들 가득해요. 버스 가득해요. 백화점 사람들 가득합니다. 뭐 코스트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근데 실내도 아닌 야외에서 2명 이상만 시위를 해도 처벌한다. 이건 집회 결사의 자유를 짓밟는 겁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죠. 이 대한민국이 지금 민주주의 국가라고 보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자, 이렇게 집회 결사의 자유를 짓밟고 있단 말이에요. 검문소 세워놓고 검문을 하지를 않나? 경찰을 동원해가지고 찍어 누르지를 않나? 그러면 언론들이 이때 목숨을 걸고 싸웠어야 됩니다. 헌법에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를 왜 정치 권력이 찍어 누르느냐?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싸우고 진짜 비판에 날을 세웠어야 되는데 언론들이 쥐죽은 듯이 잠잠했어요. 정치 권력 눈치만 봤어요. 역할 똑바로 못한 거죠. 자, 조금만 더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정치 권력이요, 방역을 빌미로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찍어 눌렀습니다. 이 종교의 자유 역시 헌법에 보장된 겁니다. 아니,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왜 예배당만 19명까지만 예배 드리라는 겁니까? 인심 쓰듯이 99명까지만 예배 드리라고요? 만석인데, 12,000석인데, 9,500석인데, 6,500석인데 99명까지만 예배 드리라고요? 누구 마음대로요? 누가 그런 권한을 주었는데요? 헌법에도 보장되지 않은 권한이잖아요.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짓밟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 언론들이 막 들고 일어났어야 됩니다. 헌법에 보장된 이 최고의 권한, 이 최고의 자유를 왜 정치 권력으로 짓밟느냐? 목소리를 내고 싸우고 그리고 힘을 실어줬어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있죠. 가만히 있죠. 그러다가 언론중재법 개정안이 통과될 상황이 되니까 이제서야 뒤늦게 막 들고일어나는 거예요. 맞죠? 이것도 잘못된 건 맞아요. 표현의 자유를 짓밟는 거니까. 이 표현의 자유 역시 헌법에 보장된 자유이니까. 그런데 애초에 헌법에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가 짓밟힐 때 목소리를 내고 싸웠더라면, 애초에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가 박살나고 침해당할 때 언론들이 목숨 걸고 싸웠더라면, 지금 언론중재법 표현의 자유를 짓밟으려 할 때 언론이 싸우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박수 쳐줬을 거예요. 힘을 실어줬을 거예요. 전 국민들이 지지를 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정작 헌법의 자유들이 짓밟히고 있을 때 잠잠하다가 자기들 목줄을 매는 법안이 통과될 것 같으니까, 자기들에게 직결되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제서야 막 한 목소리를 내고 성명서를 내고 싸움을 벌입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똑바로 제 사명 감당하지 못한 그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다고 해서 언론중재법 개정안이 통과되길 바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이거 절대로 통과되면 안 됩니다. 이거 통과시키고 나면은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권 역풍을 제대로 받게 될 겁니다. 찍어 누르는 거 한계가 있어요. 누르고 누르고 누르다 보면 언제고 폭발하고 터지게 되어 있으니까요. 아무튼 언론들을 향해 제가 목소리를 제대로 내고 싶습니다. 똑바로 하세요. 대한민국 전체를 생각하면서, 국민들 전체를 생각하면서 언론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해 주세요. 언론은 권력을 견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팩트를 제대로 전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정치 권력에서 불러준 대로 받아쓰기 한다면 언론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 홍보지지 그게 무슨 언론입니까? 이제라도 제대로 목소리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안 막기서 열심히 싸우되 표현의 자유뿐만 아니라 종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위해서도 싸우고 목소리를 제대로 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언론에도 더 큰 힘이 실려질 겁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이 언론중재법 개정안 이것이 폐쇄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